안녕하세요. 평창군 보건의료원 운동처방사 정희지입니다. 자, 오늘은 9회차 속근육 키우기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988 운동교실 시작! 자, 우리 매트에 앉아주시고요. 매트에 가볍게 앉아주시고, 자, 천천히 누워주세요. 자, 엉덩이랑 허벅지랑 종아리랑 가볍게 구부려주시고, 자, 양발은 골반 넓이 벌려주시고 손바닥 엉덩이 옆에 살짝 가볍게 놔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 천천히 들어 올리면서 10초 유지하고 천천히 내리는 걸로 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우리 두 번째 동작 옆으로 살짝 돌아 누워주셔서, 자, 어깨 밑에 팔꿈치 두시고 아래팔 두시고 손바닥 가볍게 대주시고요. 자, 우리 허벅지랑 종아리 90도로 살짝 구부려 주시고, 자, 반대쪽 손은 옆구리에 올려주시면 되세요. 자, 그 상태에서 몸통 들어서 자, 10초 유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우리 반대 동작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 밑에 팔꿈치, 자, 손 가볍게 놔주시고 반대 손 옆구리, 자, 다리 90도 맞춰주시고, 자, 우리 몸통 돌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엎드려서 자, 어깨 밑에 팔꿈치 대주시고요. 자, 우리 knee plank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주먹 쥐고 가볍게 쥐시고, 자, 무릎은 된 상태에서 자, 발 살짝 교차해서 들어주시고, 자, 골반 들어서 몸통 들어서 다 10초 유지하는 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우리 매트에 바로 앉아서 네, 오늘 준비한 운동 9회차 속근육 키우기 운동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